한잔하고 나면 꼭 탄수화물이 땡기는 건 저만 그러는 거 아니죠? 오늘은 포항 쌍사에 위치한 분식 맛집 홍야에 방문했습니다. 분식에 꽂힌 순대, 떡볶이 그리고 오뎅까지 판매하고 있어 이슬을 곁들이지 않아도 간식으로 간단히 먹고 가기 좋은 곳입니다. 분식계의 근본인 오뎅은 기본으로 1인 1개 이상 주문해주고 같이 나온 뜨끈한 오뎅 국물은 충분히 매력적인 안주가 되어줍니다. 분식에 빠질 수 없는 순대와 내장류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사장님 쌈장 많이 주세요. 간, 허파, 염통이 주로 나오고 오소리감투까지 주는 곳이 있는데 기본 메뉴 구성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분식 맛집이었습니다. 사장님 소주 한 병이요. 고등학생 시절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영접하는 닭꼬치인데요. 부드러움 가득해서 집에 포장해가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오뎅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1인으로서 퍼진 오뎅을 싫어하는데 꽈배기처럼 꼬여있는 오뎅은 탱글함이 상당히 가득했었고 양꼬치 돌아가는 줄 쫄깃한 어묵이 더욱 쫄깃해져서 치아가 튕겨져 나가는 식감입니다. 오뎅은 비주얼 끝판왕인 양은 냄비에 담겨져 나오는데 몇 군데 얻어맞은 자국이 있었다면 더욱 맛있을 것 같았습니다. 순대 위에 가지런하게 살포시 올라가 있는 간은 호불호 강하지만 잡내 하나 없었고 부드러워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었습니다. 닭꼬치는 말 안 해도 다 아는 식감으로 호불호 없을 맛이었습니다. 한상 거하게 차려짐. 먹는 중간중간 포장 손님도 상당히 많았고 분식이다 보니 회전율 좋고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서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뜨끈한 순대의 느끼함까지 잡아줄 매운 고추까지 곁들이니 해장하러 들어왔다가 2차를 다시 시작해야 될 분위기입니다. 홍야 분식의 킥은 바로바로 슬라이스 되어 있는 땡초입니다. 순대와 내장류의 특유의 기름짐과 땡초의 조합은 서로 중화되어 불호의 맛이 순화되어 계속해서 손이 가게 되는 맛돌이 집입니다. 요즘 물가에 3,000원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 크기의 닭꼬치는 미리 구워놓고 전자레인지에 금방 데워주셔서 따뜻했습니다. 여친 생기려고 막잔 자작하는 중. God bless you. 내장류는 얼마나 쫄깃한지 젓가락으로 잡으려면 튕겨나갈 정도이며 감칠맛 가득한 쌈장에 찍어 먹으면 고소함 입안 가득입니다. 전형적인 분식집 오뎅 국물은 이슬과 궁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전 길거리에서 흔히 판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닭꼬치. 요즘은 길을 걷다가도 찾아보기 힘든 귀한 음식이 되어버렸는데 부드럽고 야들야들해 학창시절에 먹던 추억의 맛이었습니다. 순대와 간 그리고 내장류까지 선택해서 주문할 수 있었고 좋아하는 부위로 가볍게 한 잔 즐길 수 있어 더욱 좋았습니다. 분식집이 활성화되길 바라는 마음에 한잔해봅니다. 저기요? 편집하면서 발견된 밑장 빼기인데 대놓고 안 마시겠다는 거죠. 헤비하지 않은 분식에 한잔하니 이슬이 술술 들어갑니다.
준비되어진 남자. 매력에 빠지시면 절대 안되고 안되고 절대 안됩니다. 학창시절에 매 끼니마다 밥 먹을 돈은 없어도 분식에 이슬 한 잔 먹을 돈은 꼭 챙겨뒀던 추억이 생각납니다. 각 지역마다 순대에 찍어먹는 양념장들이 서로 다른데 구독자님들께서는 어떤 양념장을 선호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준비되어진 남자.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화해하니 기분이가 좋아지네요. 전자레인지에 돌렸지만 눅눅하지 않고 우리가 다 아는 식감과 맛. 학교 다닐 시절 매점에서 줄 서서 먹던 옛 추억 가득한 맛입니다. 노곤노곤한 온돌방에 따뜻하게 지지고 있던 오뎅들은 아직도 퍼짐없이 짠득한 식감 가득했고 국물은 더욱 진해집니다. ICU. 꼬치가 길쭉해 한입 크기로 잘라 이슬 한 잔에 한 점 먹어봅니다. 나중에는 지인들과 같이 1차부터 간단하게 즐겨도 좋겠더라고요. 정말로 애정하는 충무김밥, 떡볶이, 전, 라면, 국수 그리고 우동까지 메뉴가 생각보다 다양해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순대에는 떡볶이 소스가 국룰인데 오늘은 배부름에 패스. 정말 오랜만에 양은 냄비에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보는데요. 양은 냄비에 들어있는 음식은 왜 더욱 맛있어 보이는지 궁금하네요. 가끔 잡내가 살짝 있어 쉽사리 먹지 못하는 내장이 있는데 손질을 상당히 잘하시는 건지 잡내 하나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내장이 상당히 매력적이었고 기본인 순대는 특별함은 없었지만 평상시 접해 보던 일반적인 순대라서 호불호 없을 맛입니다. 어릴 적부터 순대를 먹으면 내장 중에 간을 정말 애정했는데 퍽퍽함 전혀 없이 부드러운 식감의 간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간을 정말 좋아하는 게 영상에서도 느껴지시나요? 그 와중에 젓가락질 못하는 거 지못미. 순대는 쌈장맛으로 먹는다는 말이 있듯 감칠맛이 좋았습니다. 가장 맛있는 음식은 제일 마지막에 먹는 편인데 그래서인지 3개 주문한 오뎅이 아직까지 남아있네요. 자린고비 스타일. 너무 깔끔하고 진해서 자꾸 먹게 되는 마성의 국물입니다. 바테이블, 4인용 테이블 3개로 구성되어 있고 홀은 협소해서 자리가 없으면 웨이팅해야 하는 분식 맛집입니다. 꽈배기같이 잘 꼬아져 오뎅 국물이 사이사이로 스며들지 않아 잘 퍼지지 않는 것 같아서 상당히 만족했던 오뎅입니다. 원래 쫄깃한 어묵이 더욱 쫄깃하고 식감이 더욱 맛있었습니다. 1승 1패. 분식값 내기였는데 부랴부랴 오뎅 하나로 퉁치려는 사악한 빌런. 오랜만에 추억 가득한 분식 맛집에서 즐길 수 있어 좋았습니다. 영업시간은 따로 적혀있지 않지만 매일 유동적으로 운영하시며 늦은 새벽 출출할 때 간단히 배를 채울 수 있을 수 있으며 1차를 배불리 먹어 간단히 한잔하고 싶을 때 안성맞춤인 홍야. 술 먹고 마무리로 먹고 가도 좋고 출출할 때 들러서 먹고 포장해서 집에서 편히 쉬면서 즐길 수 있어서 좋았던 홍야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